골드 4, 농구공 5개입니다. 지금 매칭이 안 잡히네요. 지금 매칭을 지금 30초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골드 tier인데 매칭이 안 잡힌다는 게 이해가 안 되네요. 자, 40초. 40초 <laughs> 잡혔습니다. 네, 저희 팀의 컴포, 모비딕, 그리고 웨어울프로 바꿨습니다. 네, 브루크였거든요, 원래. 제가 가드가 없습니다. 지금 뭐 빛나라든지 샤키라라든지 예, 특훈이 안 돼 있거든요. 상대팀은 카브, 권준혁, 브루크. 네, 저희 팀엔 가드가 없습니다. 센터, 파워포워드, 컴포 이렇게
게임을 시작할게요.
구성이 됐습니다. 점프볼, 뺏겼고요.
Nice block.
Nice block.
잡았다.
자, 제 마크가 아니지만 혹시 몰라서 일부러 슈팅 가드한테 가까이 갔거든요, 수비를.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멋진 패스.
자, 아무래도 컴포님이 공격을 해주면 좋겠지만, 자, 다시 빠지겠습니다.
비켜!
Nice 기덩. 2대0.
어우, 완벽한 패스.
와우, 블락.
공격타.
와, 백업 블락 좋았습니다. 불꽃슛이었거든요.
밖으로, 밖으로.
야, 골드 리트리버님이 멋지게 백업 블락.
멋진 패스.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빨리 빨리 빨리. 비켜!
Nice 기덩. 어우, 좋습니다. 4대0.
어우, 완벽한 패스.
아, 쑥 허용했습니다.
덩크슛.
네, 쑥 허용하면서 4대2.
패스 좋았어.
오, 저희 팀 센터님 다리가 지금 제 화면에만 그렇게 보이는 건가요?
멋진 패스. 시간이 없어. 올라간다. 패스 좋았어. 수비 수비.
핸드폰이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멋진 패스.
지금 저희 팀의 골빈 리트리버님만 다리가
3포인트.
와, 쉴 새 없이 움직이고 있죠. 약간 제 화면이 좀 이상했던 것 같습니다. 다시 뭐죠?
패스 좋았어.
약간 혼란스럽네요. 스텝이 아, 블락.
점프. Nice block. 수비.
아무래도 제 화면에만 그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멋진 패스.
지금 상대 팀은 아무렇지도 않게 수비하고 있죠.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패스 좋았어. 점프.
아, 더블 클러치 nice 튀었습니다. 오, 3점. 야, 불꽃슛 들어갔습니다. 아, 아까 불꽃슛을 백업 block하고, 그리고 불꽃슛 성공시켜주고, 6점 플레이죠. 6점 플레이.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아, 수비.
나이스 리바운드.
나이스 리바운드. 야, 러닝 패스 좋죠.
3점 라인. 어우, 완벽한 패스. 점프.
나이스 더블 클러치. 9대5. 네, 저희 팀에 가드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인셉 당하지 않게, loose ball 상황이 나오지 않게 조심해야겠죠.
Nice.
나이스 백업 블락. 자, 3점 슛만 막으면 됩니다. 3점 슛만. 이렇게 리바운드 뺏겨도 뭐 안 뺏기면 가장 좋겠지만, 자, 3점 슛만 조심하면 되거든요.
어우, 완벽한 패스.
자, 강방이거든요. 자, chip out. Nice 리바운드.
어우, 완벽한 패스.
자, 이거 공격 성공하면 승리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멋진 패스. 가자. 멋진 패스.
어우, good 패스. 야, 11대5. 아, 저희 팀 컴퍼니 판단 좋았습니다. 어우, 승리했네요. 상대팀이 항복하면서 11대 5인가요? 네, 11대 5로 네, 승리했습니다. 가드가 없었지만 loose ball은 하나하나 똑같네요.